오늘 성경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일 때입니다. 인간은 연약에 둘러싸였고 한계를 가졌기에 누구든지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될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봉착되었을 때 우리의 최선은 무엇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봄입니다. 사울에게 쫓겼던 다윗은 어쩔 수 없어서 다시 블레셋 가드 왕 아기스에게 망명하여 작은 성읍을 요청합니다. 오 절 말씀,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이에 블레셋 가드 왕 아기스는 시므온 지파에게 분배되었던 시글락을 다윗과 그의 일행에게 내어줍니다. 육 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은 이제 블레셋 가드 왕의 신하로서 그에게 충성도 보여야 하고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이중적인 입장에 처하게 됩니다. 다윗은 이를 타개하고자 가나안 족속을 토벌합니다. 팔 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구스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구 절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십 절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은 훗날의 평판과 블레셋에서의 사소한 잡음을 차단하기 위해 뒤끝을 남기지 않습니다. 십일 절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는 다윗이 영원히 자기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십이 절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하지만 오직 하나님만을 향해 있는 다윗은 블레셋에서의 이 차 망명 시간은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서 하나님 집의 성전 문지기라도 고백하고 있듯이 하나님의 성전에서의 예배와 하나님이 주신 곳에서의 삶을 갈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연약과 한계로 인해 어쩔 수 없는 상황일 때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예배와 하나님 주신 거룩한 삶에 대해서 날마다 감사해야 하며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